Days of hunger, won't you buy them for me in my comfort? I'm too
어제랑 오늘 구독자분들이 엄청 많이 늘었는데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제 오늘 구독자분들이 많이 늘어서 일단 좋고요. 저번부터 한번 찍고 싶었던 내용을 오늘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해외로 이주를 결정했다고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 한국 사람 조심해라 라는 이야기였어요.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됐어요. 외국에 살면 정말 적잖아요. 한국 분들 적잖아요. 한국보다는 한국 사람이 적잖아요. 한국 사람끼리 모여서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제일 많이 들은 얘기가 한국 사람 조심해라, 사기 조심해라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정말 그 말에 대해 공감을 못하고 동의를 못했지만 사실 저는 여기 말레이시아에 정착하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어떠한 사기를 당하지도 않았고 어떠한 배신을 당하지도 않았고 정말 순수하게 저를 도와주신 분들이 계세요. 정말 보고 계실 수도 있지만 이 영상을 빌어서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저희를 도와주신 분이 너무 고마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강피디님도 나누실 수 있는 정보가 있다면 나눠주세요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말씀에 너무 좀 감명이 깊었고, 그래서 저도 제가 알고 있는 부분, 제가 그냥 영상을 찍어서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은 그냥 알려드리면 되는 거잖아요. 저희가 생각을 해봤어요. 왜 한인들, 한국 사람들은 서로 사기를 칠까? 왜 사기를 친다고 할까? 주변에 사기를 당했다는 사람이 많을까? 외국에 나가서 한국 사람한테 한 번쯤 실망 안 했다, 사기 안 당했다 이런 분들 거의 본 적이 없어요. 한국 분들한테 좋은 경험만 있고 이랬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고, 누구한테 이런 점이 실망했다, 이런 점 사기당했다. 저는 생각을 했죠. 해외에 나오면 다 나쁜 사람이 되는 건가? 해외 나오면 서로 등쳐먹고밖에 살 수 없는 건가? 물론 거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죠. 해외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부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또 언어적인 부분 때문에 이런 다른 사업을 하기 어렵다 보니까 결국은 한인을 상대로 뭔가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기까지 치는 경우도 많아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했지만, 저 본질적인 부분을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근본적인 원인 자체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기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입주 답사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민을 고려하거나 유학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그 지역을 가봐야 되는데 그냥 아무 정보도 없이 가면 거기서 헤매게 될 확률도 높고 내가 원하는 걸 다 보기 어려우니까 이쪽에 있는 한인분한테 연락을 해서 어떤 어떤 평수의 집을 얼마 정도 가격대의 집을 보고 싶고, 저는 뭐 학교는 어디 가보고 싶고 뭐 어디 어디 가보고 싶어요 하면 이 한인분이 미리 플랜을 짜놓으세요. 그러니까 보여줄 집을 준비를 해놓고 그래서 그분이 딱 오시면 따다다닥 집 보여주고 학교 따다다닥 보여주고 뭐 이런 게 약간 입주 답사 서비스이기도 하고, 아니면 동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보여주신다거나 뭐 사진 찍어서 보여주고 뭐 어디 가봐주세요 하면 대신 가봐주고, 그 사람이 한국에 있기 때문에 못하는 일을 대신 해주는 거죠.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아니면 이주해서 오셨을 때 초기에 정착하는데 필연적으로 한인의 도움이 필요해요. 왜냐면 인터넷 설치, 집 구하기, 뭐 학교 구하기, 뭐 차량 구매, 그리고 차량 이전 등록 할 게 사실 많잖아요. 한국에서 하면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관공서 가서 하면 되는데 여기 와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걸 맨땅에 헤딩하기가 어려우니까 찾으신단 말이에요. 여기는 한인분들한테 부탁을 해요. 일정 비용을 받고 해주시죠. 그거를. 여기에 살던 사람이면 누구나 해줄 수 있는 일이니까 해주는 거죠. 약간은 이제 부업식으로 하시는 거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가 되냐면 이주해서 오신 분이 그렇게 살잖아요. 뭐 인터넷 그분 덕에 쉽게 설치하고 집 구하고 뭐 차량 구매하고 하고 살다가 나중에 한 일 년, 이 년 살다 보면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는 걸 알게 돼요. 왜냐면 본인도 인터넷 이제 어떻게 설치하는지 알고, 집 어떻게 구하는지 이제 알고, 차량도 어디 가서 사면 되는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자기가 준 돈이 아까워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다른 사람한테 야, 나 사기당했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이게 사기인가요? 사기의 정의를 정확하게 그분이 모르시는 거죠. 사기의 정의는 그거예요. 내가 일정 재화를 지불했는데 그 재화에 해당하는 것을 내가 취득하지 못하면 사기입니다. 근데 인터넷 뭐 집 이런 거 하기로 하고 돈을 준 거잖아요. 돈을 줬는데 자기가 그 서비스를 다 받고 그 당시에는 클레임을 안 걸었잖아요. 이건 사기가 아니에요. 근데 그런 식으로 사기라고 말씀하고 다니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 주장은 이거예요. 야, 그거 씨, 지금 내가 생각해보니까 한 이틀 돌아다니면 할 수 있는 일이야. 근데 그걸 그 돈을 받아먹어? 이게 사기가 아니고 뭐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 굉장히 잘못된 발언입니다. 왜 그 발언이 잘못된 발언이냐면 그 발언을 할 수 있는 전제에는 본인의 시간 비용과 상대의 시간 비용을 같게 두기 때문이에요. 내 일당이 하루 오만 원이니까 제 일당도 하루 오만 원이라는 기준 하에 말씀하시는 거죠. 아, 내 일당 하루 오만 원, 이틀 움직였을 때 십만 원. 그럼 쟤는 많이 줘봐야 한 이십만 원 줬어야 되는데 더 줬네? 사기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사람의 하루 일당이 누군지를 어떻게 판단을 합니까? 본인이 어떻게 판단을 해요? 그 사람이 하루에 움직여서 뭘 얼마나 벌어낼지, 이 돈이 많네 적네는 서비스를 받는 사람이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서비스의 비용은 서비스를 받는 사람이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애초에 그 서비스가 비싸면 처음부터 의뢰를 하지 않았어야 돼요. 의뢰해서 다 받아놓고 나중에 사기다 이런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간혹 이제 뭐 과비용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고 돈을 많이 받는 경우가 있긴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이게 좀 비용이 많은데 싶은 경우도 있지만, 저는 프리랜서라서 그런 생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몸값은 결국 자기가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비싸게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비싸게 받는 게 맞아요. 자기 몸값을 계속 낮춰가는 사람은 결국 점점 점점 내려가서 밑에 있는 사람과 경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얼마를 받고 어떤 서비스를 해준 거는 관계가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해주기로 한 걸 다 해주지 않았을 때는 문제가 된 거죠.
그리고 그런 서비스나 이런 내가 뭐 한인한테 뭔가를 부탁했는데 그 당시엔 돈을 주고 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사기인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 또 배경에는 굉장히 간과하시는 게 하나 있는데 시간 비용이란 거죠. 거리와 시간 비용. 바꿔 말하면 그 사람이 받은 돈은 본인이 그 나라까지 직접 가보지 않고 그 나라에 와서 직접 하루 이틀 헤매지 않고 그런 돈을 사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생각을 못 하세요. 그분이 그렇게 안 도와줬으면 본인이 직접 비행기 타고 와서 다 했어야 될 일인데 이제는 자기가 여기 있으니까 아, 이거 쉬운 거였는데 사기당했다 라고 말을 하세요. 또 다른 경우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한국은 복비가 정해져 있죠. 제가, 저는 개인적으로 부동산 자격증도 있어요. 그래서 부동산에 관해서는 잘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말레이시아에서 집을 구하실 때 한인 부동산에 연락을 하신다는 거죠. 이 부동산이라는 게 집주인과 세입자를 연결해 주거나 집주인과 구매자를 연결해 주고 중간에서 돈을 받는 게 부동산이잖아요. 한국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죠. 비싼 빌딩 같은 경우는 이거 십억만 받아줘. 이거 십억만 받아주면 그 이상은 네가 얼마를 받든 아무 말 안 할게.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거를 이십억에 누군가한테 팔잖아요. 이십억에 산 사람이 나중에 알게 되면 이 부동산 업자를 사기꾼이라고 말하고 다닙니다. 야씨, 십억짜리 나한테 이십억에 팔아먹었어. 본인이 이십억에 사도 괜찮다고 판단해서 사놓고 나중에는 사기꾼이라고 말을 하고 다녀요. 건물 판 사람도 그냥 십억만 받으면 된다고 했는데 나중에 얘가 이십억 받아먹은 걸 알잖아요. 사기꾼이라고 말하고 다녀요. 그게 잘못됐다는 거죠. 이 나라도 그런 식인데 부동산에 이제 내놓을 때 집주인들이 아, 나 월세 얼마만 받아줘? 또는 이 집 얼마만 받아줘? 이런 식으로 부동산에 내놔요. 그러면은 그 중간에 얼마를 받든 집주인은 노터치입니다. 이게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외국에서는. 근데 한국에서는 사기라고 말을 하죠. 세입자분도 나중에 들어갔는데 집주인하고 이제 연락처를 알-, 교환하고 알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집주인이 아, 나는 뭐 원래 얼마에 내려고 했었어, 이렇게 만약에 대화가 통하잖아요. 근데 부동산이 중간에 이렇게 올린 가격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와, 사기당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 근데 그 중간에 필연적으로 한국 사람이 끼는 거죠. 왜냐, 언어도 안 되고 와서 알아볼 시간도 없기 때문에 그냥 한국 사람을 중간에 끼고 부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한국 부동산이든 뭐 그냥 아는 한국 사람이든 중간에 끼고 부탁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고 나서 나중에 사기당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한인끼리 서로 그런 얘기가 돌면 어떻게 돼요? 불신만 팽배한 거죠, 서로. 아, 그 사람 그랬대. 저는 이런 좀 문화가 답답해요. 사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기 당한 거 없고, 그렇다 보니까 이런 게 좀 안타까운 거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사기를 당하고 싶지 않으시면 직접 알아보세요. 요즘 얼마나 좋습니까? 인터넷 얼마나 좋아요. 구글링 하세요, 구글링. 번역기라도 돌려서 일단 보시고 직접 최대한 알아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누구한테 의뢰를 하세요. 그리고 누군가한테 의뢰를 했다면 그 비용이 내가 오케이가 되는 선이라면 뒤를 돌아보지 마세요. 나중에 더 알아보지 마세요. 내가 허용할 수 있는 금액 아니면 그 안에서 의뢰를 했다면 이 사람이 특별히 이상하게 하지 않는다면 그냥 믿고 맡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낸 비용만큼의 서비스를 받았다면 고맙게 생각하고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면서 나중에라도 또 도움 받을 수 있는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해외 나가실 때 사기를 어떻게 하면 당하지 않을까, 누군가에게 내가 일을 맡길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맡겨야 할까, 이런 거에 대한 말씀을 드려봤어요. 아, 뭐 결론이 어려워. 한국 사람들끼리 좀, 음, 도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열심히 하는 이유도 물론 구독자가 막 많아져서 수익이 나면 좋겠다는 마음도 있죠. 저도 있어요. 근데 제가 구독자가 많아져봐야 얼마나 많아지겠습니까? 몇만 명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몇만 명이 돼도 어느 정도 수익이 난다는 걸 대충 알아요. 그에 들어가는 그 노력과 시간과 편집 비용만큼을 뽑아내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런데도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저의 일상을 남겨놓으면서 그 와중에 여러분들한테 정보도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관심 없어 하시는 제 브이로그도 중간중간에 많이 올려요. 요즘 세상은 무조건 정보가 돈입니다. 정보가 가장 큰 돈이에요. 한국 분들끼리 서로 좀 도와줄 수 있는 거 도와주고 서로 정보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제 유튜브 채널에서라도 서로 좋은 정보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모르고 있는 부분이 있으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니면 저와 다른 나라에 살고 계신 분들도 댓글로 많은 내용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알고 또 제가 알게 된 내용을 다시 알려드리고 이러면은 서로 정말 좋잖아요. 저도 정말 제 채널이 잘 돼서 이제 저희 딸 학원비라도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농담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채널에 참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근데 참 여러 가지 상황에 계신 분들이 댓글 남겨주시는데 제가 너무 부족해서 다 이렇게 맞는 답변을 못 드리고 있는 건 죄송하고요. 좀 더 많이 공부하고 좀 더 많이 알게 되면 다시 또 좋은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다 나와서 지금 머리가 <laughs> 머리가 완전 엉망인데 그건 좀 이해해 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Easy and pleased and no stranger.